오늘은 8월 14일입니다. 오늘이 8월 14일이라는 것은 내일이 무슨 날입니까? 내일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 77주년 광복입니다. 그래서 이 광복이라는 이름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독립이라고 하지 않고 광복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광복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빛을 되찾았다라는 겁니다. 잃어버리고 빼앗겼던 빛을 되찾은 날이 광복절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광복절 날에 이 말씀을 전할 수 있음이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빛을 잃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현재 빛을 잃어버렸습니다. 조금 더 엄밀히 말하면 빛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숨겨져 있는 빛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그 빛 가운데 거하며 그 빛 안에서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정말 빛을 되찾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36절 말씀을 보십시오. 36절 말씀을 보면 무엇이라고 합니까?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뭐 하셨다고 합니까? 숨으셨다라고 합니다. 숨으셨다. 예수님께서 방금 무엇이라고 하셨습니까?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어라. 이거는 이제 빛 대신 자신을 가리켜 하신 말씀입니다. 그러면 주님은 어떻게 하셔야 합니까? 주님은 그들 앞에 서 계셔야 하겠죠. 근데 그들은 주님은 그들 앞에 서 계셔가지고 나를 믿어라 라고 하셔야 하는데 주님은 떠나가서 숨으시더란 겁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무엇일까? 오늘 그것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오늘 이 설교의 제목이 왜 숨으셨을까입니다. 주님이 왜 숨으셨을까? 우리는 오늘 이 이유를 한번 찾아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나를 믿으라 하셨는데 주님이 숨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믿지 못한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그러한가? 오늘 37절을 보십시오. 37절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서 행하셨으나 그를 믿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잘 보십시오. 주님이 숨으셨기 때문에 그들이 믿지 않은 것이 아니라 이처럼 많은 표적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안 믿었다는 겁니다.
그럼 그들이 안 믿은 이유가 무엇일까? 그들이 믿을 수 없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이 믿지 않음에 대해서는 다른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어디 나옵니까? 바로 그 밑에 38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라는 거예요. 그들이 왜 믿지 않았는가? 그들의 믿지 않음은 선지자 이사야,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의 그 예언을 이루고자 하심입니다. 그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처럼 이사야서 53장 1절 말씀인데요. 우리에게서 들은 바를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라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안 믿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요한복음 12장 말씀이 이해가 안 됩니다. 왜 주님이 믿으라 하셨는데 왜 숨으셨을까? 숨으셨을 뿐 아니라 아예 처음부터 작정하고 그들로 하여금 믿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인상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사야서 53장 말씀을 한번 쭉 묵상하는 가운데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방금 이사야서 53장 1절에서 보았던 것처럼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팔을 붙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결론이 무엇이 되어야 합니까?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그 하나님의 팔을 붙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결론이 무엇이 되어야 하느냐? 그들이 믿지 않아서 죽었다라는 결론이 나와야 합니다. 근데 이사야서 53장 10절이 53장의 결론인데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여기서 위에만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한다. 여기서 말하는 그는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아니, 그들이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누가 질고를 당해야 합니까? 믿지 않는 그들이 당해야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다? 예수님이 질고를 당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고난 당하시는 겁니다. 왜 예수님이 고난 당하기를 원하시느냐? 53장 4절 5절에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다음 5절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가 안 믿어서 우리가 채찍을 맞아야 하는데 주님이 채찍을 맞으시고 누가 나음을 입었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나음을 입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다시 이제 요한복음 말씀으로 돌아와서 왜 주님께서 이 이사야서 53장 1절의 말씀을 인용하셨는가? 이건 단순히 너희들이 믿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초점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초점은 어디에 있습니까? 너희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질고를 당한다. 내가 채찍을 맞는다. 내가 상함을 입는다. 그리고 너희는 평화를 얻는다라는 이 말씀을 이루고자 하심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주님께서 스스로 숨으신 거는 반드시 질고를 당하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십자가를 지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숨으신 겁니다. 만일 주님께서 그 십자가 아니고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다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길이 있었다면 주님은 굳이 십자가를 지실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합니다. 왜? 그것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어리석은 자들은 늘 무엇이라고 하느냐? 다른 길이 있다라고 우기는 겁니다. 그 다른 길이 무엇이냐면 바로 그 밑에 있는 요한복음 12장 그 밑에 있는 말씀인데요. 그들이 나는 본다, 나는 듣는다, 고로 나는 깨닫는다라고 우긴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하는데요. 40절 말씀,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였습니다. 참 어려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근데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하신 일이 무엇이냐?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시는 겁니다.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시는 겁니다. 왜? 그들로 하여금 깨닫고 돌이켜 고침받지 못하게 하시려고. 굉장히 의문스러운 겁니다. 아니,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셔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고치셔야 하는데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들의 눈을 멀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들의 마음을 그 바로의 마음처럼 강팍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왜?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게 하시기로. 왜 보지 못하게 하시는가? 왜 깨닫지 못하게 하시는가? 왜 돌이키지 못하게 하시는가? 보고 깨닫고 돌이키면 좋은 거 아닙니까? 우리가 지금 이 말씀을 듣고 돌이킬 수만 있다면 좋은 거 아닙니까? 근데 주님은 왜 그렇게 안 하십니까? 우리는 이 말씀에서 한 가지 진리를 깨닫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에게는 돌이킬 만한 능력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보지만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들어도 듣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십자가가 필요한 이유는 하나입니다. 우리에게는 돌이킬 만한 능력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스스로를 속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얼마든지 돌아설 수 있어. 나는 얼마든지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숨으신 겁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끝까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는 얼마든지 하나님의 말씀만 들어도 보고 깨닫고 돌이킬 수 있습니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십자가를 참 수치스럽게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있었다면 십자가가 필요 없었다니까요. 우리는 돌아설 수 없기 때문에 나의 힘으로는, 내 능력으로는 안 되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기에 하나님이 택하신 유일한 길이 무엇이다? 십자가다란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끝까지 토를 달죠. 사람들은 끝까지 우깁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라고 합니다. 그 아닙니다라고 하는 자들이 오늘 42절에 나온 사람들입니다. 42절을 보십시오. 뭐라고 합니까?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대라고 합니다. 보십시오. 믿는 자가 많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믿는 자가 많으면 뭐합니까? 그 믿는 자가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라. 그 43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의 믿음은 사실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우리의 믿음은 믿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라고 줄기차게 외치고 주장하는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의 믿음으로는 너를 구원할 수 없다. 그거는 너의 주장일 뿐이고 너의 생각일 뿐이고 너의 고집일 뿐이다. 너를 구원하는 것은 오직 무엇이다? 십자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 십자가 아니고서는 우리를 구원할 방법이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주님을 숨기셨다는 겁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주님께서 그 숨으신 것이, 그렇게 빛을 거두신 것이 우리에게는 무엇이 되느냐? 우리에게는 오히려 구원이 된다는 겁니다. 왜요? 그 숨으심으로, 그 빛을 거두심으로 말미암아 무엇이 세워집니까? 주님의 십자가가 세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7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분명한 이유와 목적은 심판이 아니라 구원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오히려 숨으시고 빛을 거두시고 그 결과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저와 여러분의 구원이 되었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우리의 이 믿음은 오직 하나입니다. 나의 부족함, 나의 연약함, 나의 모자람을 알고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가는 거죠. 오직 십자가만 붙드는 겁니다. 우리는 그 주님의 십자가에서 우리의 무지와 우리의 수치와 우리의 고집과 우리의 완악함을 봅니다. 우리의 비참을 보고 우리의 어리석음을 봅니다. 그 십자가를 보면서 아, 왜 주님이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는가? 바로 우리의 무지와 우리의 고집과 우리의 어리석음 때문이란 겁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 아니고서는 내가 오늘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음을 알고 오늘 그 십자가 앞에 엎드려 살아가는 겁니다. 그럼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십자가 앞에 엎드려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을 말할까? 어떻게 해야 십자가 앞에 엎드려 살아가는 걸까요? 우리는 지금까지 이 십자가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많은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 근데 오늘 새로운 것 하나를 듣게 되실 겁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42절 말씀이에요. 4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아멘. 보십시오. 그럼 십자가로 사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42절에 나옵니다. 십자가로 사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십자가로 사는 것은요, 드러나게 말하는 겁니다. 오늘 내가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 십자가를 의지하며 오늘 그 십자가로 산다라는 것은요, 드러나게 말하는 거예요. 드러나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 입술의 고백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로마서 10장 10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마음으로 믿는 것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입으로 시인하라고 합니다. 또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우리에게 성령이 오시면 우리는 예수는 나의 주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시인하는 겁니다. 드러내는 겁니다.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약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 입술의 고백이 따라오지 않아요. 드러내놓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적당히 살아갑니다.
마음으로 믿으면 되지. 여러분, 우리의 마음으로 믿으면 되지. 만약 우리의 마음으로 믿으면 될 것 같으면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받는다고 하셨을까요? 우리의 마음은 참 보잘것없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만요, 그러나 사람의 영광을 더 좋아하고 끌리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17장 9절 말씀을 보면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고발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이 마음이다라는 겁니다. 가장 거짓되고 가장 부패하고 가장 더러운 것이 무엇이다? 우리의 마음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 마음으로만 믿으면 되지, 어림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마음으로만 믿었던 이들이 오늘 요한복음 12장 나오지 않습니까? 분명 예수 그리스도의 수많은 이적들을 보았으나 그러나 그 앞에서 입 열지 못한 겁니다. 왜? 눈치가 보이니까요. 사람들이 무서우니까요. 그래서 사람들 눈치만 보다가 결국은 믿음 없음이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10장 32절 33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시인하라, 드러내라, 입술로 이야기를 해라. 그것이 십자가로 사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오늘 설교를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이 빛의 회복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구에게 이 빛의 회복이 있을 것 같습니까? 누가 다시 이 빛을 얻어서 그 빛 안에 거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십자가로 사는 사람입니다. 입술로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내가 있는 곳에서 그 주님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입술로 그는 나의 왕이십니다. 그는 나의 전부이십니다. 그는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이 바로 빛 안에 거하며 빛 안에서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이 입술의 고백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입술의 고백으로 살아갈 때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고린도후서 4장 6절에서부터 7절 말씀입니다. 어두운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그리고 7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질그릇 안에 있다는 것은요, 빛이 질그릇 안에만 비춰진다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입술로 고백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십니다. 근데 하나님의 영광 아는 빛을 어디에 비춰주신다? 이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안에 비춰주시는 거예요. 질그릇 밖에 있는 사람들은 모르죠. 질그릇 밖에서 우리의 빛을 보는 사람들은 보지 못해요. 보지 못하니 참 불쌍한 사람들이다. 참 어리석은 사람들이다. 참 미련한 사람들이다 라고 합니다. 근데 이 보배를 질그릇 안에 가졌습니다. 우리 안에 빛이 비춰졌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그 7절 8절 뒤에 이어진 말씀을 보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쌓이지 않는다. 우리가 고난을 받아도 거꾸러지지 않는다. 우리가 박해를 받아도 쓰러지지 않는다. 왜? 우리 안에는 이 빛이 있으니까요. 하나님이 숨기셨던 그 빛을 우리 안에는 환히 비춰주고 계시니 그 빛 안에 거하면서 빛의 자녀가 되었기에 세상이 나를 몰라준다 하더라도, 세상이 나에게 손가락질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쌓이지 아니하면서 오히려 감사와 찬송과 감격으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빛은요, 밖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밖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안에 이 빛이 충만히 거함으로 말미암아 이 빛이 우리의 무엇으로 드러나게 되느냐? 착한 행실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만 우리는 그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비추어 주신 그 빛으로 말미암아 오늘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빛이 없는 삶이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삶입니까? 여러분, 제가 이렇게 밤에 늦게 집에 혼자서 걸어갈 때가 있는데요, 이 건장한 저 혼자 밤에 걸어가도요 무섭습니다. 언제는 집에 한번 올라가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고양이 한 마리가 쑥 나오는 거예요. 이 겉은 멀쩡해 보이지만 그 밤에 고양이 한 마리 만나면 소리 지르는 게 접니다. 어둠 속에 거하면 우리는 두려움에 살아가게 됩니다. 그 어둠 속에 있으면 우리는 날마다 걱정과 염려와 눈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빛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숨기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십니다. 우리 안에 두셨단 말입니다. 우리 안에 이 빛을 두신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오늘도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살아가고 있으니 우리의 삶이 평탄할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 이 빛을 주시고자 이 빛을 거두셨다가 이제 우리 안에 그 빛을 심어주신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빛 안에서 살아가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그 빛 안에서, 진리 안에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며 오늘 저와 여러분을 영원으로 불러주고 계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아직 이 빛이 무엇인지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그 빛의 절정인 십자가를 주목하시면 됩니다. 다른 것 보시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 쳐다보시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보십시오. 주님이 왜 십자가를 지셨을까? 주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했는가? 저와 여러분에게 빛을 비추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 다시금 그 주님의 빛을 보게 되고 그 주님의 빛 안에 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이 좋은 삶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놀라운 삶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 그 빛 거절하지 마시고 세상이 주는 곧 사라질 빛 안에 거하지 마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영원히 비추신 그 빛 안에서 우리 주 예수와 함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